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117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를 찬송할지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는 존재의 영원한 복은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욥기서 1장, 2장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을 잘 섬긴 욥의 신앙에 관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록해 두셨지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 세상의 물질을 넉넉하게 풍성하게 주셨습니다. 많은 재산을 가지고 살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많은 재산을 다 빼앗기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들까지도 욥으로부터 떠나게 되지요. 이러한 큰 어려움을 겪었을 때에 그 욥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 신앙의 자세가, 그 믿음의 마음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그 믿음을 굳게 지켰다고 하는 내용이지요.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무너지지 아니한 원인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그 많은 재산보다도 더 귀한 것을 욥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보다도 자기에게 더 귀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무너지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고 확실한 대답을 가지고 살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하고 물질하고 바꾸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주셨던 자녀들하고 하나님하고 바꾸시겠어요? 바꿀 수가 없지요. 이 질문에 여러분은 정확한 대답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귀로부터 시험 받으신 내용이 있지요. 그러한 시험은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수시로 나타나는 내용입니다. 세 가지죠. 첫째, 예수님께서 40일간 금식하시고 심히 굶주린 상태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무엇이? 주님의 몸이 40일간 금식하심으로 인해서 심히 굶주린 상태, 힘이 없는 상태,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마귀가 시험한 것이, 유혹한 것이 무엇입니까? 너 자신보다 육체의 몸을 더 소중히 여기도록 유혹한 것입니다. 나 자신과 몸하고 구별하셔서 나 자신하고 몸하고 바꾸시겠어요? 자기 몸을 위해서는 많은 신경을 쓰는데 그 몸은 시간 되면은 하나님에 의해서 다 벗어버립니다. 다 벗어버려요. 벗어버리면은 흙으로 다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몸을 입고 사는 나 자신은 영원히 사는 자예요. 나하고 몸하고 바꾸시겠어요? 몸의 건강도 소중하지만은 나 자신의 건강은 더욱 소중하죠. 어느 것에 더 신경 쓰고 살아야 되겠어요? 마귀는 바로 이 덫을 놓고 너는 너의 몸을 위해서, 너의 몸의 건강과 너의 몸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 몸은 벗어버리면 흙으로 다 돌아가는 것이에요. 거기에 여러분 인생을 다 투자해서 되겠어요? 영원히 살 자기 자신에게 투자를 해야 되겠죠? 오늘날 또 마귀는 여전히 그러한 수법으로 멸망케 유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시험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뛰어내려서 천사가 발 다치지 아니하도록 안전하게 지켜주어서 그 땅에 안전하게 떨어졌을 때 그 많은 사람이 너를 높이고 너를 우러러 볼 것이다.
그 시험이죠. 함정이죠. 무엇하고 바꾸시겠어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돼요. 사람으로부터 높임받는 것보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는 자로 살아야 돼요. 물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중요한 것은 나의 주인이 되시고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것을 바꿔서 살면 안 돼요. 세 번째, 예수님을 시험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만물의 모든 것을 보여주면서 내가 나에게 경배하면, 나를 섬기면 이 모든 것을 내게 다 주리라. 마귀가 내린 함정이죠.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느냐, 세상의 것을 섬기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기 욕심을 섬기겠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을 섬기겠느냐. 내 욕심대로 모든 것이 만족하게 채워진다면은 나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 이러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세상의 것하고 하나님하고 바꾸시겠어요? 여러분의 욕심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하고 바꾸시겠어요? 내가 이 몸을 벗어버리면 이 몸은 썩어지고 이 몸은 흙으로 돌아가는데 이 몸하고 나 자신하고 가치를 바꾸고 살겠습니까? 그렇게 살아서는 아니 되지요. 욥이 이 신앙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많은 재산하고 하나님하고는 바꿀 수가 없었지요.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보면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맞아요. 만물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삶을 심판하실 주님께서 알려주셨어요. 내가 심는 대로 그때 거두어 드리라 그랬어요. 무엇을 심어야 무엇을 거두어요? 주인이 기뻐하시는 삶을 심어야 주인으로부터 칭찬과 영광을 거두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그저 세월 지나서 사라지는 것 아니에요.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주인 앞에 가서 우리가 다 결산합니다. 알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 와서 마귀가 시험을 하였던 것처럼 오늘날 또 그 마귀는 우리에게 얼마든지 접근해서 사망의 사상으로, 이 세상의 사상으로 나에게 접근해서 그렇게 살도록 유혹하고 있습니다. 잠깐의 것과 영원한 것을 분별하지 않고 살면 되겠습니까? 동물처럼 죽으면 나 자신도 죽어서 없어진다면 괜찮지요. 그저 오늘 먹고 마시고 편안하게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내가 많이 창고에 쌓아두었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며 살자. 그렇게 하다가 죽으면 그만이니까 괜찮아요. 예수님의 부활을 여러분이 믿으신다면 사람은 영원히 사는 자입니다. 영원한 부끄러움 속에서 살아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하고 이 세상의 것하고 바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 영혼이 잘 되도록 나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내 영혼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고 건강한 믿음 생활할 수가 있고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과 18절의 말씀 잘 알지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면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세상에 그 필요한 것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하고는 바꿀 수가 없지요, 여러분. 하나님하고는 바꿀 수 없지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면 가난한 자가 아니죠. 불쌍한 자가 아니죠. 그 모든 것하고 하나님하고는 바꿀 수가 없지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이 진정코 나의 복이라고 믿으시죠? 오늘이라도 내가 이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날이라면은 몸의 것, 이 세상의 부귀영화 다 없으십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구원을 받으셨다면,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 내가 이 몸을 벗어버리는 순간 나에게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은 다 없어집니다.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다 할지라도 나는 불행한 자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왜? 그것하고 바꿀 수 없는 보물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나의 아버지가 계시니까요. 전능하신 분이 계시니까요. 불행한 자가 아니죠. 시편 1편 1절에 복이 있는 사람은 그랬어요. 복이 누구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영원한 복입니다. 물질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부귀 영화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하고는 바꿀 수 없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 나그네 길에서 마귀가 제안하듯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줄 테니까 너는 나에게 경배하라고 하는 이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되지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로서 나그네 길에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살피시고 계시고 이 죄악된 세상에서 수시로 건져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마지막 때는 나를 아버지가 계시는 그곳으로 나를 데리고 가실 겁니다. 가장 귀한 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하고는 바꿀 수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하나님을 더 많이 즐기고 하나님을 더 많이 누리고 하나님을 더 높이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살아야 되겠지요. 우리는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살아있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답게 복을 더 알아서 복을 더 누리고 복을 더 자랑하고 그렇게 살다가 아버지께서 부르시는 그날을 맞이합시다. 네, 감사합니다.